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오늘은 필모라에서 PIP 기능을 활용하여 영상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PIP란 Picture in Picture라는 말인데요. 두 개의 영상이 한 장면에 동시에 표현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PIP 동영상을 만들려면 우선 두 개의 동영상을 오버레이 해야 됩니다. 즉, 하나의 트랙에 연속으로 놓는 게 아니라 하나의 트랙에 동영상 하나, 그 위에 트랙에 동영상을 또 하나 놓는 것을 오버레이 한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이 두 개의 동영상을 오버레이 해서 동시에 화면에 나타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합성, 그 다음에 세 번째 마스크를 사용하는 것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크로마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네, 가장 먼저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스톡 미디어의 파트너의 이 Pexels에서 두 개의 영상을 다운받았습니다. 우선 얘를 타임라인에 배치를 합니다. 또 하나의 영상을 그 트랙 위에 이렇게 겹쳐둡니다. 그리고 영상의 길이가 좀 다르니까요. 여기 뒷부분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겹쳐진 두 개의 영상 클립 중에 첫 번째 위에 것을 선택해서 Inspector 패널에 보면 여기 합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닫혀져 있으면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열리는데 블렌드 모드를 바꿔주면 이 두 개의 장면이 겹쳐서 보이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표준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마우스 커서를 가져다 대면 어떤 식으로 두 개가 합성이 되어서 보여주는지를 미리 보기 해줍니다. 저는 스크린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투명도를 조금 낮춰줄게요. 네, 이렇게 낮추고 한번 재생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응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지금 불투명도를 조절했잖아요. 이 불투명도에 키프레임을 주는 거예요. 처음에 시작될 때는 키프레임을 주고 불투명도를 완전히 제로로 해줍니다. 그리고 한 요 정도 됐을 때 아까 50 정도 됐었나요? 50 해주고 쭉 요 정도로 진행이 되다가 여기서 한 번 더 50 찍어주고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다시 0이 되게 이렇게 바꿔주면 이런 영상이 됩니다. 네, 이런 장면이 연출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첫 번째 합성이었고요. 두 번째는 크로마키입니다. 타임라인에 배치해 주는데 얘는 트랙 2번에다 배치를 해주고요. 이 화면에 비칠 내용을 여기 1번 트랙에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길이 맞춰준 다음 좌우에 여백이 좀 넉넉하게 있다 보니까 얘를 좀 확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에 가셔서 배율을 조금 키워줄게요.
네, 아래쪽이 TV 모습이 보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위치도 조금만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록색 영역에 이 아래에 배치한 이 클립이 재생되는 것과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비디오의 AI 도구에 크로마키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바로 적용이 됐죠. 혹시나 적용이 안 되는 경우라면 여기 색상 피커를 선택하신 후에 그 색깔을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런 상황인데 만약에 이 영상을 흑백으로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영상 클립을 선택해주고 inspector 패널에서 색상으로 가서 아래쪽에 보면 채도가 있습니다. 채도를 쭉 빼줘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크로마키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런 클립이 있더라고요. 저기 픽사베이에 가면 이런 클립이 있는데 이 클립을 역시나 2번 트랙에 배치시키고 어떤 거냐면, 네, 문을 열면 거기에 이런 크로마키 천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갈 때 여기에 어떤 영상을 넣느냐에 따라서 좀 재밌는 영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목장을 넣는다. 재생을 해볼게요. 아, 참, 크로마키를 적용을 해야죠. 위쪽 클립 선택하고 비디오 가서 AI 가서 크로마키 선택해주고 문을 열면 목장. 상상이 되시죠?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네, 목장 대신에 아프리카 코끼리를 넣을 수도 있고요. 심지어 이런 폭포, 네, 폭포도 넣을 수가 있겠죠. 자, 문을 여니 폭포, 이런 느낌. 혹은 문을 여니, 네, 돌고래가, 아, 표범인가요? 네, 바다 표범이 이렇게 떠다니는 바닷속, 이렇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크로마키를 통해서 PIP를 연출하는 방법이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마스크 기능을 활용하여 PIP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런 강의하는 모습을 준비했습니다. 이 강의를 할 때 어떤 영상들이 보일지 우선 여기 뒤쪽도 맞춰주고요. 이 강사의 얼굴이 아까 보셨던 요런 장면이 나갈 때 여기 구석에서 설명하는 듯한 그런 느낌의 강의 영상을 만든다고 할 때, 자, 여기에 마스크를 씌워줍니다. 마스크는 여기 마스킹에 있어요. 마스킹에 가셔서 원을 체크해주고 여기서 원의 크기와 함께 어떤 부분이 마스킹 되어야 되는지 이렇게 일단 규격을 맞춰줍니다. 이렇게 마스킹할 영역을 선택했으면 위치를 바꿔줘야 될 텐데, 위치를 바꿔줄 때에는 이런 사각형일 때 바꾸는 게 아니라 요거는 여전히 어느 부분을 마스킹 할 건지 그 영역을 지정하는 그 사각형이라면 바깥에다가 한번 클릭해줘요. 표시된 사각형 바깥에다 아무데나 클릭을 해주면 전체 영상에 이렇게 사각형 테두리가 생깁니다. 이때 움직여 주시면 돼요. 이때 움직여주고 크기도 이렇게 영상 크기도 이렇게 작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마치 이 강사분께서 바닷속 생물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 같은 느낌의 강의 영상이 되는 거죠. 코끼리에 대해서 설명하는 느낌의 강의 영상을 마스킹 기능을 활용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필모라에서 타임라인에 동영상 클립을 오버레이하여 PIP 영상을 만드는 방법 세 가지, 합성, 크로마키, 그리고 마스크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항상 필모라와 함께 즐거운 영상 편집 하시기를 바라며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